안녕하세요. 동학개미TV의 안산개미 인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리뷰를 해볼 종목은요, 바로 KG ETS라고 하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자, 금일 현재 시간 2023년이고요. 9월 4일 월요일입니다. 오후 6시 41분을 지나가고 있는 시점이 되겠습니다. 자, KG ETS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려야 되는데, 요 종목은 사실상 우리가 추천한 종목이 맞습니다. 제가 요 종목에 대해서 얼마에 추천했냐라고 물어봤을 때, 여기 동학개미 추천주가 있는데 9월 1일 날 추천을 드렸던 종목이 되겠습니다. 자, 이거를 어떻게 볼 수 있냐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겠죠. 자, 여기 보시면 네이버 검색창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동학개미 TV라고 치시면 됩니다. 요 왼미에 보시면 동학개미TV라고 있습니다. 자, 이걸 누르시게 되면 저희 동학개미TV 카페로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가입만 하시면 누구든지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금요일날 9월 1일날 추천드렸고요. 여기 보시면은 몰빵하지 말라 말씀드렸고, 우리는 전략표대로 매매를 하겠다라고 말씀해 드렸습니다. 한 번에 다 사지 말아라고 말씀드렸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역시나 두 달에서 세 달 정도는 바라보고 있다라고 말씀을 해드렸습니다. 절대로 이 종목은 혼자 하시면 쉬운 종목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여기 최근에도 보시면 요때 이제 8월 24일 날 상한가에 들어갔었고요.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 8월 25일 날 16% 급등이 나왔어요. 그리고 여기 이틀 정도 빠졌고요. 그리고 나서 밑꼬리 달렸지만 8월 30일이었죠. 요때 종가를 보시면은 고가를 보시면 17,280원, 종가 12% 올라갔고요. 그리고 나서 지금 빠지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요게 있잖아요. 제가 봤을 때는 충분히 이거 이렇게 가는 차트예요. 이렇게 보시면 제가 이제 차트 이야기하는 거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그냥 간단하게 설명하자라고 하면 이렇습니다. 이렇게 가는 차트예요. 결국에 얘는 종착점이 3만원 근처로 갈 종목이다. 정확하게 3만원 갈 수도 있고 안 갈 수도 있어요. 안 갈 수도 있는데 갈 가능성이 대단히 높은 종목이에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1차 목표가 18,500원에 드렸고요. 2차 목표가 23,000원 정도 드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15,200원 이하고요. 그 다음에 2차, 3차로 우리는 매수를 할 것이고 본인 자금에 맞게 하십시오. 제가 10% 하라고 해서 10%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금액이 없다라고 하시면 5%씩 3차 매수하셔도 된다. 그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요게 이제 제가 좀 잘못 적었네요. 2차가 아니라 3차로 돼야 되는데 조금 잘못되었습니다. 그래도 요건 이제 두 달에서 석 달 정도는 저는 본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동사는 폐기물 처리, 요 빠졌네. 폐기물 처리 전문 업체입니다. 제가 요거 이제 방송 끝나고 수정 좀 하겠습니다. 또한 종속기업으로 KG스틸과 KG모빌리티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쉽게 말해서 지주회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업의 구조는 바이오에너지 부분과 철강, 그 다음에 항만부, 그 다음에 자동차 제조 부분으로 세 가지의 사업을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라고 이렇게 기본 설명 드렸습니다. 자, 추천 사유 봅시다. 자회사 KG모빌리티가 올해 들어와서 1분기에 영업이익 94억이 나왔고 2분기에는 188억 원으로 증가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즉 기업이 정상으로 돌아가는 과정입니다. KG모빌리티가 쌍용차를 인수했는데 쌍용차는 지금까지 지속적으로 적자 기업이었습니다. 하지만 올해 들어와서 흑자로 돌아섰다라고 하는 부분이 있다라는 것이죠. 자회사 KG스틸이 상당히 양호한 실적이 나오고 있고 자동차가 많이 팔리면 덩달아서 실적이 상승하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자회사 KG모빌리티가 중국 BYD와 합작해서 한국에 배터리 공장을 설립을 했다라는 것이죠. 자, 그리고 네 번째 LFP 배터리 고객 확보에 대한 이슈가 있습니다. 자회사 모빌리티에 대한 부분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기아 EV5, BYD에 LFP 배터리가 장착된다는 이슈가 있습니다. 유동주식수가 2천만 주 이내로 상당히 가벼운 종목입니다. 기술적으로 바닥은 아니지만 상승 초입부 정도로 보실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해드렸습니다. 보통은 요거 상승 초입부에서 잡으셔도 충분히 상승이 가능하다라고 봅니다. 개인적으로는 저는 3만원까지 생각을 하고 있지만 그래도 너무 오래 끌고 가는 것보다는 한 23,000원 정도에서 끊어도 나쁘지 않겠다 싶어가지고 2차 목표가 말씀을 드린 것이죠. 그리고 1차 목표가가 온다면 지체 없이 수익 실현을 바로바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이 KG ETS라고 하는 종목 가지고 가실 분들은 계속해서 보유를 하셔도 저는 상당히 좋지 않을까 그 생각이 많이 듭니다.
보세요. KG ETS인데 상당히 괜찮은 회사가 맞아요. 올해 저는 상당히 이 회사가 좋아질 것으로 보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2분기에 1000억 벌었어요. 1분기에 970억 벌었습니다. 두 개를 더하게 하면 거의 2천억에 가까운 수준이에요. 그러면 2는 4, 4천억 정도 벌 수 있다가 지금 되는 것이죠. 그런 부분들을 따져봤을 때 4천억 번다라고 했을 때 영업이익이 점점 커지고 있다라는 게 맞고요. 여기 보시면은 작년 2분기에 비해서 매출도 현재 증가하고 있겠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두 개 합하면 거의 4조 원에 가깝잖아요. 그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이제 아쉬운 부분은 작년에 비해서 영업이익률이 조금은 내려갔다라는 것이 좀 아쉽죠. 요게 좀 아쉬워요. 그리고 BPS가 24,000원이에요. 상당히 저평가 종목입니다. 아시겠죠? 따라서 KG ETS 없으신 분들은 지금 매수하셔도 된다. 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요거 이제 어떻게 봐야 되냐면 마감 브리핑에서도 설명드렸지만 올라갔다가 눌러주고요. 올라갔다가 눌러주고 있습니다. 이거 올라갔다가 또 눌러주겠죠. 요런 식으로 저는 갈 거라고 봐요. 요런 식으로. 요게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저는 갈 거라고 봅니다. 요렇게 계단식으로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수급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급을 보시면은요, 기관에서는 아직까지 매수가 많이 들어오고 있진 않아요. 그렇지만 지금 보시면 외국인들이, 자, 보세요. 8월 28일부터 외국인들이 조금씩 다시 모아가고 있습니다. 얘네들이 보면 올라갈 때는 매도를 하고요. 떨어지면 삽니다. 그렇다고 하는 말은 지금이라도 뭡니까? 이 종목을 주식수를 모아가지고 주가 올라가면은 팔아먹겠다예요. 그러려고 하면 주가를 올려야 되는 게 정상이겠구나. 그렇게 지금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자회사라고 할 수 있는 KG스틸 한번 봅시다. KG스틸인데요. 상당히 실적이 좋습니다. 실적이 좋고요. KG스틸 역시도 저평가죠. 저평가 종목입니다. 상당히 잘 되고 있고, KG 모빌리티. 자, 모빌리티인데 이게 쌍용차예요. 쌍용차인데 여기 이제 인수가 되면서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영업이익이 3년 연속 적자인데 올해 들어와서 흑자로 돌려가고 있다. 그렇게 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따라서 이 KG 모빌리티가 그동안 이게 주가가 많이 박살이 났어요. 하지만 이 종목이 이제 뭡니까? 정상으로 돌리려고 하는 그런 부분에 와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따라서 저는 이 KG 모빌리티 같은 경우에도 분명히 이게 돌아온다라고 봤을 때, 이게 정상적으로 돌아온다라고 봤을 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충분히 이 KG ETS가 가장 큰 수혜를 받지 않겠느냐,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종목을 계속해서 보유를 하도록 하겠고요. 우리가 이제 이 종목에 대해서 15,200원에 제가 추천을 했으니까 현재는 손실 구간입니다. 마이너스 1.5%. 이 정도는 뭐 내일이라도 플러스로 갈 수도 있으니까 그런 것까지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간에 KGETS 가지고 가셨으면 좋겠다. 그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제가 마감 브리핑 항상 드리고 있거든요. 요런 것들까지도 좀 한번 읽어보십시오, 여러분들. 그냥 눈으로 대충 보지 마시고요. 하나하나 읽어보셔라. 제가 무슨 말을 적어놨는지. 저도 이거를 적을 때마다 정말 뭡니까? 적을 때마다 하나같이 정성을 들여서 적고 있으니까 요런 거 읽어보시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기사들이 있는데 기사를 돌려드리고 있으니까 요런 것들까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고요. 좋아요하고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